여기가 지금 어딘가요?
유나이티드.
아, 유나이티드 에로가 여기가 바뀌었어요. 그릇 진짜 예쁘다.
그니까.
근데 한국말로 써있어.
어, 뭐야?
홍투영 작가 건가 봐.
우리 작가 건가 봐. 자랑스러워 버려.
근데 이거 진짜 이쁘다.
어.
이런 거.
어, 귀여워.
이쁘다.
어, 여기는 김상인.
김상인. 오, 전상들.
나 이런 거 사고 싶어, 이거. 밑에 거.
여기는 이제 일본 작가들 건데
아,
되게 질감이 딱 봐도 다르죠.
아,
컬러도 우린 좀 옥색인데 얘는 좀 새하얘.
아, 맞아, 맞아. 근데 인테리어를 싹 이렇게 바꾸니까 또 다른 느낌의.
되게 예쁘다.
저쪽도 뭐가 있다. 저쪽도. 어, 뭐야, 뭐 벌써 예뻐 버리는데? 당장에 가버려.
오. 아, 이거 내가 이세탄에서 산 거다.
아, 어, 사야겠다.
이게 향이 진짜 좋더라고. 이거 완전 추천해요. 제가 이세탄에 갈 때마다 이거 한 번씩 사거든요.
네, 네,
여기 향수도 다 좋고 무슨 큐티클 오일도 있고 이것저것 있는데 우선 딱 지금 들어왔을 때 나는 되게 좋은 향 있죠.
응, 음,
여기 좀 시그니처 향이에요. 뭔가 히노키 향인데 좀 자연스러운 향.
음.
근데 되게 좋아. 머리가 맑아지는 향이야.
머리가 맑아진 양이야?
응. 그릇이 진짜 예뻐요.
응.
여기 위에다가 테이블 위에다가 과일 같은 거 놓고서 손님들 오면은 줘도 좋고.
근데 너무 예쁜데? 이게 지금 무슨 케이크 같다.
질감이 진짜 좋아. 그치?
뭐야? 사야겠는데?
그지? 아, 나 진짜 자전거만 안 타면 지금 당장 샀는데.
어, 자전거 타야 돼, 우리.
아, 자전거 오늘 많이 타네. 와, 이것도 너무 이쁘다.
너가 좋아하는 밥그릇이다.
밥그릇. 아, 근데 나 이 밥그릇 여기가 좀 폭이 작은 거 찾는 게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이거는 나에게 밥 양이 되질 않고.
5개는 먹어야지.
<laughs> 언니랑 되게 예쁜 카페 왔어요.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우와, 예쁘다.
와, 레트로트로. 뭐야, 근데 브레이크 타임인가?
아니, 안 브레이크.
아, 아, 예뻐, 예뻐. 심지어 웨이팅도 없어버려. 너무 좋아버려.
여기를 사실 어제 자전거 타고 가다가 우연히 발견한 곳인데 너무 예뻐가지고 오늘 다시 왔어요. 여기가 어제 되게 늦지 않은 시간이었는데 4시인가 5시인가? 에 지나가는데 문이 닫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일찍 열고 일찍 닫는 카페인가 봐요. 김치볶음밥 같아. 아, 이거 가차가 진짜 뽑고 싶었는데 이 가차를 못 뽑았다는 이야기. 저번 달에 슬픈 이야기. 아메리카노는 언니 거. 크림소다가 먼저 나왔고 커피랑 짜라란.
되게 퐁신퐁신해 보여.
그러니까.
우와, 잉?
<laughs> 사실 통통통 하면 딩딩딩 되는 줄 알았는데.
댕댕거릴 줄 알았는데 댕댕거리진 않네?
그건 아니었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 수저로 퍼먹으려고요.
거의 계란찜이야, 계란찜.
맛있네.
응. 여기 진짜 프렌치 토스트 무조건. 좋아하는 사람 무조건.
완전 진짜 계란 맛이다. 막 그렇게 다 인위적으로 단맛이 아니라 그냥 계란 그 자체.
응. 너무 맛있어. 이 크림도 진짜 맛있어. 옷이 되게 귀여워서 입어보자마자 산다 그래서 사더니 가격도 안 보고 택을 띄었는데 <laughs>
151만 8천 원이야.
51만 8천 원짜리 택을 그냥 막 띄어버려.
아니, 나 이 가격 생각 못했어. 그래서 그냥 떼달라고 했는데.
응.
151만 8천 원. 151만 8천 원.
우리 여기까지 못 타고 왔어요?
자전거.
아, 여기에
자전거. 이렇게 오래 탄 거 처음이야.
어디에서부터 타고 왔죠? <laughs>
우리요, 시부야. 시부야에서 나카메구로까지 자전거 타는 애들 본 적 있어요?
있어요. 우리.
있어요? 우리? <laughs> 귀여워.
어떤가? 뭐가 귀엽다는 거야?
귀여워.
<laughs> 어디가 귀엽다는? 여기 뭐 되게 찬란하다. 찰랑찰랑찰랑찰랑. 나 사실은 여기를 제일 좋아하는데. 근데 오늘 날벌레가 진짜 많다.
잠깐 언니랑 벤치에 앉아가지고 먹고 쉬고 있게. 누구 얘기지?
글쎄.
미안, 줄 수 있는 게 없잖아.
맞아.
응.
너 건강을 위해서야.
응.
귀여워.
응.
와, 진짜 귀엽다. 귀엽게 생겼다.
응. 나카메구로 개인적으로 걷는 거 너무 좋아요. 좀 이렇게 사람 없을 때. 주말에는 사람이 너무 많고 평일이나 이렇게 좀 애매할 때 오면, 애매한 시간에 오면은 이 거리에 사람이 많이 없거든요. 여기 걷는 게 뭔가 너무 기분이 좋아요.
잠깐 지금 벤치에 앉아서 언니가 뭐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어요. 저는 안 봐도 될 것 같아서. 아, 진짜 대박! 보경 언니가 원래 이거 이세탄에서부터 계속 찾았거든요. 이 괄사 너무 사고 싶다고. 그래서 못 사고 그래서 거의 우울증 걸려 있었는데 와, 나카메구로 와가지고 찾았어.
저 우울증 직전이었는데.
대박. 되게 조그만하죠. 거의 눈보다 좀 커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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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건데 저는 어떤 컬러 살지 고민해보고 저도 하나 사려고요.
이거 세트예요, 세 개.
아, 진짜 세 개 다 내가 가지는 거야?
네.
오. 아니, 반미 한번 테스트해봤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서 더 샀어요. 안 오면 큰일 나는. 이치란.
こちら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우와.
こちらも失礼いたします。お客様、こちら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아, 역시 너무 좋아. 넣고 여섯. 와. 그냥 보여주고 싶다. 쏟으면 안 돼요. 진짜 맛있다. 이치란 라멘 먹고 후식으로 먹어볼게요. 길빵을 해볼게요. 옛날 오리지널
옛날 뭐? 옛날 뭐?
옛날 케이크 맛. 내가 산 것만 지금 이만큼이고 우리 캐리어에도 좀 짐이 있나? 왜냐면 이게 우리가 시부야에서 산 거고 긴자에서 산 건 또 캐리어에 있잖아요. 근데
와.
와우, 언니도 이만큼 샀어. 진짜 미친 것들.
저희가 이래요. 재밌죠? 저희랑 다니면 얼마나 재밌다고요. 입욕제. 제가 긴자에서 욕조가 있길래 돈키에 사가지고 써봤는데 뭔가 진짜 땀이 진짜 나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막 있는 거 다 사재기 했어요. 근데 이게 달아서 시부야에서는 이만큼 샀고 긴자에 산 거는 지금 캐리어 안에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저 친한 언니, 다원이 언니가 추천해준 거. 한번 먹어보고 선물 받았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잊지를 못해요. 이거 진짜 맛있어. 그리고 이건 저번에 한 10병 사갔나? 붓기 빼준다고 해가지고 지금 이치란 라멘 2그릇 먹었거든요, 거의. 그래서 이거 붓기를 꼭 빼야 돼요, 아침에. 안 그러면 너무 부으니까. 그리고 이거는 좋아하는 바닐라빈 콕콕콕 박혀있는 포키. 얘는 그냥 아몬드 초콜릿이랑 똑같은데 좀 얇아서 포키가 그냥 여기 오면 몇 개씩 사요. 많이는 안 사고 포키는. 그리고 이건 제가 릴스 보고 따라 산 건데 선물해주니까 다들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보이는 대로 샀고, 제가 메이지 거 초콜릿은 아무따 그냥 믿고 가시라고 했잖아요. 얘도 메이지, 얘도 메이지예요. 그러니까 메이지 초콜릿은 그냥 맛있어요. 거의 다. 그러니까 메이지 건 그냥 사시면 되는데 제가 메이지 아몬드 초콜릿을 제일 좋아하거든요. 근데 마카다미아는 한국에 되게 잘 들어와요. 그래서 어디서든 쉽게 살 수 있는데 그 메이지 거 아몬드 초콜릿은 잘 안 들어와요. 그래가지고 항상 아몬드 초콜릿 사가는데 아몬드 초콜릿 저번에도 사간 게 너무 많아서 이번엔 크런치. 딱 봐도 맛있잖아요. 크런치 초콜릿에 아몬드. 맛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돈키에 산 건데 좋다는 얘기 많이 들어가지고 지금 이걸 한번 해보려고요. 짠! 오늘의 잠옷. 이렇게 해봤어요. 그 팩을 지금. 그래서 팩을 하는 동안에 이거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요거트를 먹어. 뭐예요, 언니 그거는?
드라마.
무슨 드라마?
고민시 나오는 드라마인데 너무 이뻐.
고민씨가?
응. 거의 쌩얼같이 나와.
아, 무슨 음식하는 드라마?
맞아, 맞아. 1박밖에 안 남은 거 실화야?
실화.
실화.
가기 싫구만. 언니는 런닝을 하고 먼저 크레페집에서 줄 서 있어. 오늘의 OOTD 혼자 갑니다. 이건 맨날 팔고 있는 벨트 조거, 이건 신상 블라우스. 띠롱. 크레페 먹으러 갔다 올게요.
언니는 자전거 타고 <laughs> 에비스까지 먼저 갔어요. 아침에 러닝하고. 저는 언니랑 따로 택시 타고 갑니다. 이거 팔이 자동으로 고정이 되네. 팔이 반토막이 나버리네. 블라우스. 자리를 되게 좋은 데로 바꿔주셨어요. 우와, 진짜 이쁘다. 난 이 바 테이블이 너무 좋아요.
어제는 또 다른 맛의 포토야.
언니 이거
어,
궁금했으니까 먹어봐요. 나는 사실 크레이프 엄청 좋아하진 않아. 근데 이거 되게 뭔가 맛이 담백할 것 같아. 맛만 봐봐.
어. 아니, 너무 이 크림이 너무 맛있어.
아, 엄청 꾸덕꾸덕하다.
꾸덕꾸덕한데 약간 달콤한데 뭐지?
음, 음, 맛있어.
그것도 아닌 것이? 내가 빵박사로.
빵박사로서. 크레이프 솔직히 괜찮아.
응. 괜찮고 이 포토에 나오는 이 크림 너무 귀여워.
이 크림이요.
음.
빵이 더 많아, 크림이 더 많아? 계란 후라이가 왜 계란 후라이만 먹고 싶지?
가봐.
여기 와도 와도 좋아서 또 왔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언니 알잖아.
아는데 그 아이디를
아, 팔로우 안 했어?
팔로우를 하고 있는데 제 아이디
근데 르메르에서 아무것도 안 사는데 물 주셨어요.
너무 감사하다고 이 자리를 빌어.
이 자리를 빌어 에비수 르메르 직원들에게 감사 인사 올리겠습니다.
아, 슬기 유튜브 감사합니다. 아, 진짜 인스타그램 아이디가 뭐지?
원샷 때리고 가야겠다. 보여주면 되게 좋아할 것 같긴 해.
어. 생각이 안 나.
르메르에서 에비수 르메르에서 세타가야로 가고 있습니다. 혼자라면 절대 못 올 세타가야. 문 열어주세요.
네.
있었어. 푸에브코 세타가야점에 왔습니다. 말이 안 돼버려. <laughs>
오, 이거 너무 귀엽다.
나무 진짜 많아.
와,
재활용품 냄새가
우리 언니가 좋아하는데. 우와, 진짜 뭐 많다. 푸에브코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까지 오세요. 세타가야 좋은 것 같아요. 어? 대단해버린다. <laughs> 이런 거 사고 싶다는 우리 대단한 언니 어떡하죠? 진짜. 오, 역시 대단해.
그냥 <laughs>
결이 같아버려. 그날 입은 옷이 예쁘면 너무 기분이 좋아서 계속 찍게 돼요. 내가 볼 땐 이 블라우스 무조건 잘 나간다. 무조건. 저는 사실 여기 살 게 없어가지고 언니 기다리고 있는데 뭐 샀어? 설마 언니 설마 뭐 샀어요?
뭐 샀냐면요.
언니 기다리다 기다리다.
등이 간지러운 사람인데
진짜 미치게 한다 진짜.
이걸 샀고요. 우와!
벌써 대단해버려?
벌써 대단해버리죠?
뭐야 뭐야? 뭐 샀어?
이거 쓰레기통 같은 무슨 요거를 샀어요.
엄마 이 언니 미쳤나봐.
<laughs> 내가 귀엽죠?
<laughs> 와 진짜 역시 언니 우리 캐리어 사러 가야겠다.
귀엽죠? 네, Let's go!
Let's go. 언니 지금 자리 없어요.
네, 없어요.
진짜 어떻게 하려고 그래.
그냥 이거 지고 갈 거예요.
<laughs> 저 이번에 자전거병 걸려가지고 요요기에 와서, 아 우리 어디에서 왔죠?
우리는 여기 묶어버려요. 세타가요.
세타가야에서 요요기까지 와서 요요기에서 이제 자전거 타고 투어할 겁니다. 오늘도 저희는
자투.
자투하겠습니다. 저는 키가 작아서 이거를 최대한 내려야 돼요. 자, 출발할게요. 여러분 따라오세요. 레디.
어디로 출발하는데요?
우리가 그냥 어디든 발걸음이 이끄는 그곳으로.
네.
바이바이.
<laughs> 더 가세요, 더 가세요.
요요기에 뭔가 되게 레트로한 서점이 오고 싶다면 여기 추천합니다. 오, 안에도 되게 귀엽다. 아, 안 된대? 초콜릿 라떼랑 salted, 그다음에 타마고 샌드위치 시켰습니다. 진짜 여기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처음 와봐. 타마고 샌드위치까지 나왔어요. 타마고.
근데 내가 웃긴 거 얘기해줄까요? 나는 이 차보다 세븐일레븐 그게 너무 좋아요.
아, 그거? 그럴 수 있지.
쇼핑 다 하고 오니까 비가 올랑말랑.
맞아. 오늘 그냥 진짜 쉬고 싶다고 생각했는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완벽하게 내향이다.
아, 돈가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돈가스 지겹도록 먹는 돈가스. 또 먹어요.
먹겠습니다.
네. 아, 언니 그거 좋아하는구나. 난 이게 좋아. 이 유주향 나는 이 소스가 좋아.
여기서 우회전. 난리 났어?
저희가 지금 코스기유라고 100년이 넘은 일본 엄청 옛날 전통 목욕탕에 왔어요. 진짜 너무 예뻐요. 그냥 여기 앞에부터 벌써 예뻐.
맞아.
코스기유라는 되게 오래된 목욕탕에 왔어요. 100년이 넘는데요, 100년. 근데 100년이 넘는데 엄청 깨끗하고 물이 되게 부들부들하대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건 무슨 요금이랑 뭘 말하는 것 같고 이거는 지도 같아요. 이렇게 안에 내부가 이렇게 생겼다. 뭐 이런 것 같아요.
신발을 이렇게 넣는 건가 봐. 아, 귀여워. 넣고 이렇게 해서 이걸 주는 건가 봐요. 들어가는 건데 잠깐만. 꽤 약간 꽤 신식이야. 꽤 신식.
응.
저는 이거. 그래서 목욕탕이랑 때수건이랑 수건이랑 이렇게 받았어. 여기에 근데 뭐가 굿즈 같은 게 판대. 여기서 만화책도 읽고. 아, 뭐야, 너무 귀여워.
아이스크림. 이거 우유 이거 다 먹어줘야 되는 거잖아.
목욕하고 나왔는데 갑자기 햇님 떴어. 날씨가 오늘 좀 꾸리꾸리했거든요. 햇님이 떴어요.
아, 진짜 우리가 본 그대로다. 응. 카운터랑 저렇게. 귀여워.
어딘지 모를 동네에 와서 사우나 잔뜩 하고 잔뜩 사가지고 들어갑니다. 언니는 지금 이세탄 가가지고 캐리어를 사고 있고 전 잠깐 여기 할 일이 있어서 왔어요.
뭐 있지 있지.
언니랑 야식을 먹을 겁니다. 저는
응.
제육. 와, 맛있겠다.
마지막 날은 괜찮아요. 마지막 날이니까.
부어도 되니까. 내일 공항에 엄청 부어서 빵떡이 돌아다니면 전주하시면 됩니다. 아, 맛있겠다. 마지막 날 아침에 한 번 더 왔어요. 이번에는 시내에 있는 걸로 와봤어요. 수건 안 받아가나? 아, 탑승 수속 시간을 잘못 맞춰가지고 집에 못 가고 있어요. 근데 오늘 비행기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지금 저희가 나리타로 가거나 아니면 그냥 하루 더 있고 내일 아침에 하네다에서 출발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이게 말이 되나?
하네다에서 나리타로. <laughs> 나리타에 면세에 살 거 잔뜩 있었으면 좋겠어요. 차라리 기분이라도 좋게. <laughs>
어? 에? 에?
아저씨는 조기 퇴근하셨다. 아.
완전 완전 꾸덕꾸덕하다.
사실 방금 언니가 좀 채기가 있어가지고 언니 비빔밥이랑 내 거 밥 삼겹살 다 먹고 언니가 남긴 냉면 다 먹고 떡볶이도 한 그릇 시켜서 다 먹거든요. 근데 이게 또 들어가네요. 비행기 놓쳐가지고 나리타 왔는데 나리타 공항에서 가차샵을 만날 확률은 <laughs> 이렇게나 길어. 와, 대박. 가차 좋아하는 사람들 나리타로 <laughs> 오세요. 저 같은 사람들은 나리타로 오시면 되겠어요. 저는 이걸 뽑겠습니다. 저 이게 너무 갖고 싶었어요. 그래서 언니한테 아까 전에 아, 아쉽다 다음에 오면 사자 했는데 여기서 발견. 어? 목욕 의자 이거 나왔어. 목욕 바가지. 이것도 목욕 바가지인가? 목욕 의자. 가차 뽑고 할 거 없어가지고 안마의자.
집에 언제 가냐.
아, 공항에서 버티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 너무 빡세. 항상 비행기 탈 때 진짜 가볍게 타고 싶어서 진짜 안 사려고 노력하는데 좋아하는 사람들이나 막 고마운 사람들 생각하면은 빈손으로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맨날 이렇게 무겁게 가는 게 너무 싫은데 너무 안 할 수 없어요. 아, 드디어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요. 진짜 기나긴 여정이었습니다. 서머 10일이요?